네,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지금 이 시장의 분위기가 어, 계속해서 이제 그렇다 할 시세를 내주고 있기보다는 이제 고가였었던 종목들이 지금 물량들이 어, 조금 바닥으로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 바이오 섹터들 어, 지금 일부 조정이 조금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이 루닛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어, 이 저점, 그러니까는 지금 새롭게 형성되어지고 있는 이 저가를 이탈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여유를 어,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루닛 같은 경우에는 자, 국내, 어, 국내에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 유방암 진단 보조기기를 실질적으로 만들어낸 회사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어, 전 세계 각국으로서 어, 유방 촬영술 이 에이아이 분석 솔루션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어, 수출과 매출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회사인 만큼 사실상 지금 현재 이 주가가 어떻게 보면 조금 많이 빠진 감이 있긴 하더라도 다시 한 번 더 회복세를 탈 가능성이 높은 국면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일봉상의 위치, 자, 그리고 이 주봉상의 위치를 본다라고 했었을 때 사실상 이 칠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어, 엄청나게 조금 중요한 지지선이었다. 자, 근데 이 자리를 지금 현재 한번 이탈이 나오니까는 다시 이렇게 저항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구간으로서 확인이 되어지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루닛의 일 차적인 과제는 이 칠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다시 한번 더 돌파해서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오는 시점이 바로 뭐다? 그때부터가 바로 추세가 변곡이 되는 시점이다. 자, 일단 이렇게 먼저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칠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우선적으로 먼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다면 루닛이 어느 시점에 이 칠만 원대를 도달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실 거예요. 자, 우선적으로 저는 사월 말에서 한 오월 초쯤에 이 바이오 전반적인 섹터군들이 새롭게 추세를 만들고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 이 중심주의 테마들이 순환이 되어져야지 결국에는 주식시장에 대한 열기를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중심으로서 움직여주던 이런 수급들이 결국에는 이 바이오 섹터들로 순환이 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시점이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과 관련해 가지고 각종 여러 바이오 섹터들 중에서 임상, 이상, 삼상, 그리고 상용화와 제품이 직결돼 가지고 매출과 직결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이슈들이 오월 초에서 중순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루닛 같은 경우에도 그 시기에 이 바이오 전반적인 섹터 종목군들이 분위기를 잡아나갈 때 그때가 바로 추세가 바뀌고 새로운 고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될 수 있는 시점이다. 자, 일단 이렇게 먼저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이 루닛에 대한 내용들은 사실상 뭐 차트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모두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리스크 관리하는 차원에서 제가 별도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잠시 한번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루닛, 그러니까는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실질적인 산업들이 얼마만큼 발전이 가능하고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과 루닛의 현재 잠정 매출 추이 준비해 왔고요. 사월달 뭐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슈들, 그리고 매물대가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를 설정을 해서 미리 선별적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이 자료들을 제가 별도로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자료집 혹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저하고 직통적으로 닿을 수 있는 연락처인데 여기로 루닛이라는 문자 단어 한 통만 넣어주시면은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 무료로 어, 제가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어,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어, 제가 잘 정리해뒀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 매매 대응 전략 세워보셔라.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뭐 지금 시기에서 어떤 종목들이 조금 상승이 나와주기 좋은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시고 조금 관심 있는 종목 한 종목만 좀 알려달라고 저한테 문자를 따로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별도로 한 종목 준비해 왔는데 바로 어떤 종목인지 지금부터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